미국에서 발생한 13일 동안 총 500여 개의 토네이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물오른 지식입니다.
최근 미국 중남부를 강타한 토네이도로 목숨을 잃은 희생자가 최소 29명이라는 끔찍한 뉴스 보셨죠? 토네이도는 자연현상 중 하나로 강력한 회오리 바람이 포함된 폭풍이에요. 발생하면 큰 피해로 이어지기도 하는 무서운 회오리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토네이도의 원인과 흥미로운 사건에 대해 알아볼게요. 토네이도 발생 원인. 토네이도는 대기 중에서 대류와 공기의 온도 차이로 인해 발생해요. 일반적으로 더운 습한 공기가 더 차가운 공기와 만날 때 발생하는데 이 과정에서 공기의 상승 기류가 발생하며 회오리 바람이 형성되어 이 상승 기류가 더 강해지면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 있어요.
과거 미국에서 13일 동안 총 500여 개의 토네이도가 발생한 적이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네, 사실이에요. 놀랍고 무섭기도 하죠. 2019년 5월 미국에서 발생한 토네이도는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된 토네이도 시리즈로 기록되었어요. 13일 동안 총 500여 개의 토네이도가 발생했으며 특히 5월 27일부터 28일 사이에만 55개의 토네이도가 발생했어요.
그럼 토네이도와 관련된 다른 역사적인 사건 더 알려주세요.
1925년 3월 18일 미국 중서부에서 발생한 트라이스테이트 토네이도는 가장 치명적인 토네이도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 토네이도는 미주리, 일리노이, 인디애나 세 주를 걸쳐 이동하며 약 695명의 사망자와 수천 명의 부상자를 남겼어요. 2013년 5월 20일 미국 오클라호마 주에서 발생한 무어 토네이도는 EF5 등급의 초강력 토네이도였죠. 이 토네이도는 오클라호마 시티 근처의 무어 지역을 강타해 24명의 사망자와 수백 명의 부상자를 남겼어요.
토네이도 정말 놀랍고 신기해요. 전 영화에서만 토네이도를 봤었는데 너무 무서워요. 한국에서도 토네이도가 발생한 적 있나요?
거의 없지만 토네이도와 비슷한 용오름이 발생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발생 빈도는 거의 없고 대부분 강도가 약하며 건물이나 구조물에 상대적으로 적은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많아요.
토네이도는 알겠는데 용오름은 뭐예요?
토네이도가 대류와 공기의 온도 차이로 발생한다면 용오름이란 땅이나 바다 표면과 하늘에서 부는 바람의 방향이 서로 다를 때 발생하는 큰 회오리 바람을 뜻해요. 지면에서 발생하는 토네이도와 달리 바다나 강 등 수면에서 주로 생겨나요.
그럼 우리나라 용오름 사건에 대해 알려주세요.
2014년 6월 일산서 발생했던 용오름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강력한 이 회오리 바람을 보고 토네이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기상청은 공식 입장으로 용오름이라고 밝혔죠. 당시 인명피해는 부상자 1명에 그쳤는데 주변에 있던 비닐하우스가 피해를 입고 구산동과 송포동 지역에 정전이 발생했어요. 기상청은 피해 유형과 당시 주변 지역의 강제 기상 관측 장비의 풍속으로 볼 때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토네이도 등급인 후지타 등급 EF0 이하의 강도를 가진 현상으로 잠정 추정된다고 했어요. 국내에서 용오름 관측은 주로 수면에서 발생했는데 육지에서 관측된 용오름은 일산이 처음이었어요. 또 다른 사례로 2019년도 충남 당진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 제품 출하장서 발생한 용오름으로 슬레이트 지붕이 날아가는 사고가 있었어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슬레이트 지붕이 부두 쪽으로 날아가 인근에 주차된 차량 10여 대가 지붕 파편에 긁히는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용오름이랑 토네이도 구분을 외관상으로 우리가 잘 모르니 그런 오해가 생겼군요.
하지만 미래엔 어떤 기후이변이 생길지 우리나라에도 토네이도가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말 무섭네요. 과거 지진에 안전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한반도가 지진이 일어나고 다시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처럼 토네이도 역시 한반도에 절대 발생하지 않는다고 장담할 순 없겠네요.
네, 혹시나 모르는 일일지도요. 이처럼 토네이도는 매우 위험한 현상이므로 발생 시 적절한 대피와 안전대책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해요. 토네이도 경보가 내려질 경우 지하실이나 견고한 건물 내부로 대피하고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는 것이 좋아요.
호기심이 생기네요. 토네이도 현상에 대해 좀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어요.
알려드릴게요. 토네이도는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며 다양한 과학적 측면들이 있어요. 몇 가지 과학적 이야기를 알아볼게요. 토네이도의 분류. 토네이도는 강도에 따라 분류되어 예전에는 후지타 스케일이 사용되었으나 현재는 향상된 후지타 스케일이 사용되고 있어요. EF 스케일은 EF0에서 EF5까지 분류합니다. 토네이도의 속도. 토네이도의 평균 이동 속도는 시간당 48km 정도이지만 이동 속도는 시간당 113km까지 빨라질 수 있어요. 토네이도의 회전 속도는 그 경계에서 초당 100m 이상에 달할 수도 있어요.
엄청난 속도네요.
토네이도의 지속 시간과 거리. 대부분의 토네이도는 짧은 시간 동안 지속되며 평균 지속 시간은 약 10분이에요. 하지만 일부 토네이도는 1시간 이상 지속될 수도 있어요. 토네이도의 평균 이동 거리는 10km 정도이지만 일부 토네이도는 160km 이상 이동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중 회오리 토네이도. 가끔 강력한 토네이도는 하나의 큰 회오리 안에 여러 개의 작은 회오리를 포함할 수 있어요. 이걸 다중 소용돌이 토네이도라고 해요. 이 현상은 토네이도의 파괴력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어요.
다중 소용돌이는 생각만 해도 너무 아찔하네요.
수증기와 토네이도. 토네이도는 수증기를 빨아들여 공기 중의 수증기 함량을 증가시켜요. 때때로 이러한 수증기가 토네이도의 중심에 응축되면서 토네이도 내부에서 비가 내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처럼 토네이도는 다양한 과학적 측면이 있으며 이를 연구하고 이해함으로써 토네이도의 예측 능력과 대응 전략을 개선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글로벌 온난화로 인해 기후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현재, 이러한 기후 변화가 토네이도의 발생 빈도나 강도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한 연구에서는 기후 변화로 인해 공기가 더욱 더운 상태에서 더 차가운 공기와 만날 확률이 높아짐에 따라 토네이도의 발생이 증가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나 이에 대한 명확한 결론은 아직 없으며 연구가 계속 진행 중이에요.
정말 기후 현상은 때론 신비롭고 때로 인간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물오른 지식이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